어떻게들 지내세요?
안녕하세요. 러블리즈 블러드 계속 해볼게요. 센치
반갑습니다.
저주를 가버리시는데
어떻게들 지내세요?
수집이랑 저렇게 가신다. 자, 좀 요렇게 금이야. 아, 갈만한 데 많지 않네요.
반갑습니다.
하나 정도 영웅 찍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그렇게 유리하지가 않은 것 같아서 하나는 찍을게요, 영웅을 지금 당장. 아, 이건 방어용인데. 아, 이런. 아, 뭔가 나의 이 백일몽이나 과일가위 같은 거 떴으면 대박이긴 한데, 뭐야. 오! 하나 부시는 건 될까? 아니, 근데 이분도 베베가 있거든요. 아, 이분 베베가 죽었네? 이러면서 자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아, 그 나갔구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래가지고 지금 이거 다 없어졌죠? 아, 짜증나겠다 이거.
갑니다.
저도 영상 속에서 보면 몇 번 당했거든요. 야, 난 되게 저렇게 생각도 못했네. 자, 일단 빙결입니다. 근데 빙결 쓸 데 많이 없겠다 이번 판, 그죠? 심지어 이분 아직 안 나가셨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근데 이분도 인형이네. 아, 대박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안녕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일단 주황님이랑 싸워야겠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수험도 있어 심지어 이분.
아군이 공격받고
미쳤다. 다 잘리고 있죠. 야, 근데 세긴 세다 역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끝났는데? 그치, 빨리 와서 수험 잡아야죠. 아, 근데 무적 있구나. 오케이. 오, 야! 뭐야, 이분 또 바꿨어? 절묘하게 잘 뜨셨다. 절묘하게. 자, 그럼 여긴 제가 가죠 이제.
그렇게 하죠. 알았어요.
아, 근데 캐논을 못 부셔가지고 진짜 일로 오실 거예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근데 처음에 옵저버가 뭐에 박혔는데 아무것도 안 됐지 빙결이? 뭔데? 좋습니다. 좀 꿀 좀 빨고 있을게요 여기서. 벌써 3명 나갔어 1라운드. 이분은 뭐 그냥 <laughs> 없는 사람이고 당한 사람은 좀 짜증나죠.
알았어요.
자, 8업 정도 하면 이제 다크템플러도 잡을 수 있겠지? 좋습니다. 잘 잡. 근데 공업은 그렇게 높진 않으시네. 특성이 뭐야? 수집 빙결. 이번 판 0 많지 안 되겠다. 이분 좀 많이 드신 것 같은데? 나 뭐 빙결은 빙결로 막을 수 있으니까. 야, 이분 베베도 잡혀가지고 그냥 속수무책인데 이거? 여기 잡는 사람이 이기는 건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쵸, 우리 주황님이 또 이걸 볼 수가 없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직 안 풀리지 않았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로 오면 안 된다는 거 보여줘야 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놀이공원. 그래, 그만 오시고요.
알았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저는 견제 안 당하고 있습니다.
어떻게들 지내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복수해야지. 과열이랑 의지, 그래 의지 쓰게 만들자. 응. 여기 이미 잡았어요. 무적도 쓰셨지 아까? 절대 안 놔줘.
이분도 의지. 의지 빨리 쓰게 만들어야 돼요. 한 번에 부셔버리죠 그냥. 그냥 리버 쓸게요. 아, 저분한테 스택 쌓게 해줄 바에 빨리 잡는 게 낫습니다. 내가 잡아야 돼, 내가. 베베 조심. 많이 모으셨고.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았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빨리 쓰게 만들자. 됐고. 그 다음 여기. 근데 이분이 너무 못 크셔가지고 좀 답이 없긴 한데. 낱낱강이에요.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야, 근데 처음에 진짜 짜증나겠다. 처음만 하면 리버 엄청 컸을 텐데. 바로 일로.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기파 지금 너무 잘 떴다. 인간적으로 너무 잘 떴어. 충분히. 잠깐만, 없죠? 가자. 없는데? 그냥 가도 돼.
명령을 주십시오.
빙결도 있고요. 바로 박치기. 근데 이분이 빙결 견제할 수도 있거든요. 제 지갑 그거 좀 잘 봐야 됩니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도울 일이라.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 어떻게들 지내세요?
나갔어. 파랑님이 뭔데? 특성이 3개네? 이런 파랑님을 쳐야 되는데? 과열에 이거에 이거? 이분을 쳐야지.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어떻게들 지내세요?
빨림 치고 하려 그랬는데 안 되겠어요. 너무 너무 세가지고 안 돼 지금 당장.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헬륨가스로 일단 영웅 먼저 잡자. 레이스는 다 잡았고 일단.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부족합니다. 아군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유몽이 엄청 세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았어. 일단은 이거 채우면은 제가 이제 1등 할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죠. 시간만 빨리 채우면 돼. 이분이 지금 저를 견제 안 하고 있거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좀 다굴 맞을 것 같아서 안 하시는 건가? 나 가서 킬을 해야 됩니다. 아, 여기 중간중간 섞여있네. 요것들 너무 좋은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너무 좋다.
미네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이스. 과열을 가지 말고 요거 갑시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과열가? 지금은 과열이 좀 더 좋은 선택 같긴 한데 과열 가자. 조금 더 좋은 선택인 것 같아요, 과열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번에 빙결이라 가면 죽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도 디파 좀 쓸까 그럼 그냥?
어떻게들 지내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한 가스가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빙결만 잘 피하면 되겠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킬만 쭉쭉 빨아도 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업이 장난 아니구나. 근데 어쩔 수 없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올려줄 수밖에. 방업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중은 못 쓴다는 전제가 있네. 이러면 안 써도 될 것 같죠. 근데 무적이 빈결, 아 무슨 무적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아 그냥 이거 썼구나. 그 무적이에요? 난 몰랐는데. 아, 난 착각했다. 이분이 빈결인 줄 알았네. 아, 그래서 디팔로 좀 아꼈었는데 굳이 그럴 필요가 없었네요, 여러분. 생각해보니까 저는 좀 착각을 했습니다, 제가. 풀리면 끝인데 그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1cm nice. 라구니 다크 좋아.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언제 풀리는지만 좀 보자고요.
알겠습니다. 같은 생각입니다. 여기는 캐리건 중위. 잘 들립니다. <laughs> 기꺼이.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너 뭐야?
난 기다리고 있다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K네?
준비됐습니다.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좀 천천히 차근차근 밀어야겠는데?
업그레이드가 부족합니다.
공격이 그렇게 세진 않아서 괜찮아요.
난 기다리고 있다고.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이거 쥐약인 거 모르시는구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는 캐리건 중위.
그쵸? 이거 맞으면 끝이거든.
잘 들립니다.
연털 한 번 더.
기꺼이. 나 기다리고 있다고. 같은 생각이세요?
안돼, 나가지마!
우승 축하합니다. 대단한 경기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